피자. 김밥이 아니라. 어떻게 말 거야, 이제.
왜? 나 좀 보여줘봐.
보여줘봐.
어. 예.
봐봐, 이거 봐봐. 이거 언제 어떻게 삥삥 동그랗게 어떻게 말 거예요?
나 오호.
요리회사 선생님, 동그랗게 어떻게 말 거예요? 그리고 다 넣으실 거예요?
단어는 맛있지.
응.
됐다.
네.
떼떼떼떼떼.
이제 김밥을 만들어 주세요.
뭐, 못해. 못해. 먹을.
아빠 말아줄까?
나 맛있겠다. 맛있겠다.
<laughs>
엄마 말어.
응, 말아봐. 오, 잘하네. <laughs> 네, 완성. <laughs> 어, 진짜 잘하네. <laughs> 이제 먹어. <laughs> 지원이가 잘 말았어.
아빠 말아줄게, 다시. 봐봐. 아이, 잘했다, 그래. 지원아, 이거 엄마랑 둘이서 다 먹어.
떼떼떼떼.
알았지?